자, 상대가 팝업해서 일어날 수 있겠죠. 자, 일어날 수 있겠지. 그리고 뭐 도복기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이 상황에서 지금 상대방이 하나도 힘든 게 없습니다. 자, 내 다리도 덜렁덜렁하고 밀착도 안 돼 있고 다리도 세워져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언제든지 내 무릎깃을 잡으면서 스텝을 이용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할 거란 말이에요. 다시 한번. 자, 내 발등 자체가 상대방의 허리를 확실히 잡아줍니다. 발등 자체가 허리를 잡아줘. 그리고 내 정강이 자체가 상대방의 골반을 묶어주는 거야. 많은 면이 밀착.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많은 면이 밀착이에요. 자, 하지만 지금 상대방의 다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진 않아. 제가 좋아하는 그립은, 선호하는 그립은 한쪽은 발목 그립, 한쪽은 상체 그립. 이 그립을 좋아해요. 그렇게 되면 상대방의 상체도 어느 정도 컨트롤, 하체 스텝도 어느 정도 컨트롤하게 되겠죠. 자, 요 다리 스파이더 가드를 걸 거예요. 자, 걸었어. 스파이더 가드를 뻗는다는 건 두 가지입니다. 뻗는다는 건 sweep을 시도하거나 submission을 넣거나, 즉 공격을 한다는 소리야. 컨트롤이 아니에요. 공격을 한다는 소리야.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이걸 잡고 허리를 빵 튕겨서 이렇게 패스를 시도합니다. 저 역시 위에서 스파이더를 잡혀 있을 때 상대방이 언제 뻗을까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쉽게 갈 때는 언제 뻗는 순간 이런 식으로 좀 패스를 하거든요. 뻗는 거보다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지만 컨트롤이 돼. 공격은 컨트롤을 한 다음에 상대방의 중심을 흐트러뜨리고 그 다음 공격이야. 그 앞에 두 가지의 상황이 없으면 공격을 하면 안 돼요. 밟아주면 아까 전보다 훨씬 더 상대방이 힘들죠. 자, 요 다리 데라이바 훅으로 상대방을 컨트롤합니다. 이 스텝도 묶여있고 상체도 묶여있어. 지금 좋은 컨트롤로 상대방을 지금 제어하고 있어요. 자, 요 다리 상대방의 골반 밟아줄 거예요. 엉덩이 빼기 갈 거예요. 이 무릎이 상대방 무릎 뒤쪽으로 세팅하기 위해서 이런 느낌으로. 자, 발등은 상대방의 허벅지에 확실히 밀착이 돼주셔야 돼요. 자, 이제 내 엉덩이 방향이 오른쪽인데 반대쪽 방향으로 이동을 할 거야. 내 무릎은 상대방 무릎 뒤쪽으로 가면서 이런 느낌으로. 자, 지금 많은 면이 밀착이 돼 있어요. 이건 밟고 있고 상대방의 중심은 이미 흐트러져 있죠. 자, 이 다리 밀어주면서 sweep 가능. 상대가 파닥파닥 뻗팅기려고 이렇게 하려고 해. 그대로 등이 돼 있으면 안 돼. 내 쪽으로 당기면서 그런 다음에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끔 돌려주시면 훨씬 더 편한 패스가 완성이 돼요. 자, sweep을 하고 나서 상대방이 가만히 있어. 그럼 바로 그냥 패스하면 되는 거고, 상대방이 막 이렇게 저항을 한다. 내 쪽으로 당기면서 순간적으로 또래하는 패스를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의 파머 확실히 캐치.
목 안쪽. 자, 뻗어주면서 밟아줘. 뻗어주면서 밟아주세요. 이 압력은 생각보다 굉장히 강해요. 자, 데라이브 후 캐치. 자, 잡는 이유 컨트롤이에요. 만약에 바로 가면은 상대방의 컨트롤이 안 돼. 이런 식으로 뒷다리 빼면서 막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그럼 복잡해져요. 근데 이걸 잡고 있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컨트롤 하는 거예요. 상대방 골반 엉덩이 빼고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캐치. 자, 상대방이 지금 많이 앞으로 쏠려 있죠. 자, 이쪽 다리 그대로 다리를 들면서 넘겨줍니다. 넘겨줘. 요손 상대방의 뒷기, 다리 체인지. 그 다음에 under over 자, 더 밟아주고 컨트롤. 상대방. 자, 많이 앞에 서져 있죠. 이 다리 아주 가벼워요. 지금 상대방 중심이 앞에 있기 때문에. 자, 이 다리는 계속 잡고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 뒷기, 뒤쪽 넣어줘. 그대로 뻗어주면서 백마운트 포지션까지. 자, 마지막 갈게요. 단추.